안녕하세요. 유진석 명리학입니다. 오늘은 병오년에 두 개의 일간을 가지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 어떤 식으로 내년 병오년을 풀어나가는 것이 좋은가, 과연 내가 일을 추진하는 것이 좋은가, 아니면 추진하면 좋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이 부분을 갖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10개 십간 중 제가 두 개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병오년에 이 병이란 글자가 어떤 뜻을 갖고 있고 어떤 힘을 갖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병오년입니다. 천간과 지지입니다. 이 병오가 내년에 이 병오가 얘보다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병오를 가지고 노는데 어떤 일간을 가진 사람이 좋냐, 한 개, 두 개를 제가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 병오를 먼저 병 인자를 해석해보자. 병의 천간을 해석해보자. 병은 어떻게 가장 쉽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얘는 빛이죠. 그런데 태양으로 보자, 이렇게 보는 거예요. 태양으로. 병화를 태양으로 한번 해석해보자. 태양은 반드시 힘이 있어야 합니다. 힘이 있어야지 힘이 없으면 약해요. 사주에서 예를 들면 병화일주를 갖고 있다. 예를 들면 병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 이걸 가지고 벌써 그것만 가지고도 이 사람이 고생하는가, 힘들게 사는가, 선방하는가 금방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를 제가 집어넣어보자. 병화를 한번 집어넣어보자. 태양은 힘이 있어야 한다. 왜? 병화의 목적은 뭐냐? 임무가 뭐냐? 이 말의 임무가, 태양의 임무는 만물을 키우는 데 있다 이 말이에요. 만물. 만물을 키우고 성장시키는 데 임무가 있다. 이 명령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병화는요. 그러면 당연히 병화는 힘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면 이 병화가 힘이 있을 때는 언제냐? 병화는 당연히 봄과 인묘진, 사오미에 태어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병화를 갖고 태어났는데, 일간이 병화를 갖고 태어났는데 인묘진, 사오미 병화를 갖고 있는데 봄에 태어난 사람도 있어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이때 태어난 사람하고 신유술 해자축을 보자. 신유술 해자축을 보자 이 말이에요. 가을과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 자, 그럼 이걸 갖고 해석해보자. 태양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만물을 키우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면 봄에 태양을 갖고 태어났으면 좋겠죠. 비추면 만물이 성장하고 자라니까. 여름철에는 병화가 굉장히 왕하죠. 막강한 힘을 발휘하죠. 그런데 가을철부터는 힘을 좀 잃죠. 겨울철에는 더욱더 자기 역량을 발휘 못하죠. 자, 그럼 여기서 하나를 보자. 병화 일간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 병화 일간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 내가 가을에 태어났다. 신유술. 겨울에 태어났다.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조금 고생을 해야 합니다. 고생을 좀 많이 하고 난 다음에 성공의 케이스로 가요. 그런데 봄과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삶 자체가 조금 여기에 비해서 매끄럽고 괜찮습니다. 명백해요. 가을과 겨울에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은 힘이 약하다. 왜? 너는 역할이 뭐냐? 임무 역할이 만물을 키우라고 했는데 가을철, 겨울철에 만물을 키우려고 이 병화 용을 써보세요. 자라나 안 자라나 성장이 더디죠. 그걸 바로 시행착오라 그래요. 시행착오. 산전수전이라 그래요. 그래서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 신유술 해자축만 그것만 갖고도 아, 이분이 조금 마음고생 많이 했겠구나. 산년과 수년과 공중전을 겪었구나 이렇게 보겠죠. 단 조건은 하나가 있다. <clears throat> 만약에 병화를 갖고 있는데 가을철, 겨울철이 때인데 타 지지에서 병화를 갖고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면 자월이다. 근데 옆에 타주에 여기에 온기가 있으면 괜찮아요. 사오미 온기가 있을 땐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금수가 많이 있어. 냉기가 너무 많아. 내가 병화를 갖고 있는데 금과 수가 너무 많아. 그럴 때 이것을 겪게 된다 이 말이에요. 왜? 힘이 없으니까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자, 그럼 병오년이 들어오겠죠. 병오년. 일간 병화를 갖고 있는데 내가 이쪽으로 좀 흘러가고 있다. 금수가 너무 없다. 신유술. 사주를 보니까 어둡고 추운, 그러니까 금과 수가 많아요. 내 사주에 보니까. 운도 대운도 그렇게 돌았다면 내년 병오년에는 뭐냐? 얘에게 힘을 실어준다 이 말에 비견이지만은 도움주로 와요. 얘가 막강한 힘을 갖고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있다면은 한번 해볼 만하지 않겠느냐. 일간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 내년 병오년에는 한번 괜찮다. 단 이 병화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너무 강렬해요. 병화를 갖고 있는데 병오다, 정미다, 이렇게 강렬한 화기를 갖고 있는 사람들 병오년이 들어오면은 이때는 전체를 다 불을 태우겠죠. 이때는 아파요. 건강이 안 좋아요. 갑자기 안 좋은 일이 생기겠죠. 그러나 이것은 극단적인 걸 이야기한 거고 거의 대부분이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이 만약에 가을, 겨울이다 하면 선방 한번 해볼 만하다. 봄에 태어났으면 어떻냐? 적당하게 오행상 봄에 태어나서 화의 기운이 있다면 내년 병오년에는 한번 해볼 만하다 이걸 이야기하죠. 함께 협심해서 임무를 완수하고 만물을 키울 수 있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병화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병화는 뭘 싫어하냐? 신금하고 계수를 싫어해요. 왜 신금과 계수를 싫어하냐면 병은 신금을 만나면 얘가 뭘로 변하냐면 구름으로 변해요. 병신합을 하죠. 병신합을 수를 만들어내요. 수. 왜 수를 만들어내? 태양이 구름을 만나서 비를 만들어내겠죠. 얘는 또 서리로도 봐요. 태양이 서리를 녹이면 물방울이 생기겠죠. 병신합. 새로운 걸 만들어내겠죠. 그런데 이 병화가 신금을 만나면 구름을 만나니까 태양이 구름 속으로 가려지면 자기 역할을 못하겠죠. 존재감이 없기 때문에 병화는 신금을 싫어한다 이걸 이야기해줘요. 그 다음에 병화는 계수를 싫어합니다. 계수는 반드시 지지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축과 진이 있습니다. 진과 축이 병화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은 천간에 계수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지지에 이렇게 암장돼 있으면 좋아요. 왜? 얘가 있으면은 비가 내리면 태양은 숨어버리니까. 특히 태어난 시에 이 계수가 있다 그러면 조금은 쥐약이다. 왜? 앞에 비가 내리고 있으니 내 병화의 힘이 약하다 이렇게 보겠죠. 그래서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 먼저 내가 가을철에 태어났냐 겨울철에 태어났냐. 자, 그러면 여기서 이 하나도 한번 찾아보자. 얘는 뭐냐? 을목을 제가 봅니다. 을목.
다시 이야기해보죠. 얘는 을목을 키우는 게 역할이겠죠. 막강한 힘을 갖고 있겠죠. 임무가 주어진다는 거지. 을목 일간을 가진 사람에게는 내년 병오년에는 아, 나에게 햇빛이 들어오는 거다. 화초는 태양을 쫓아갑니다. 얘를 만나서 이 병화를 만나서 을목은 자기의 역량을 발휘해 그것이 바로 꽃 피고 열매를 맺는다. 그것이 자기로서 성격, 격이 성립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화려하게 데뷔를 한다. 괜찮다 이걸 이야기해 주니까 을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내년 병오년에 한번 해볼 만하다. 단 너무나 조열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괜찮다. 대부분 괜찮다. 한번 해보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을목을 갖고 태어난 사람도 인묘진 사오미 봄에 태어난 사람이 있을 것이다. 봄에 태어난 사람들 특히 여름 여기서는 딱 뱀사자까지만 인묘진 사까지만 태어난 사람이라면 오와 미에 있는 사람들은 사주의 구성에서 또 화기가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제가 설명할 수가 없겠지만 인묘진 사, 뱀월까지 태어났다면 을목은 병오년에 한번 그래도 해볼 필요가 있다. 자기가 생각 먹고 어떤 일을 계획 세우고 있다면 추진할 필요가 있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병화가 신금과 계수를 싫어하는데 유일하게 병화가 계수를 좋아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입니다. 화의 기운이 너무 많아요. 그럴 때는 계수가 와서 피를 내려서 조후 균형을 이루어지니 얘가 일정한 부분 소나기가 내리고 난 다음에 병화가 그래도 그 틈을 타서 자기 역할을 발휘하기가 괜찮은데 대부분 얘는 싫어합니다. 근데 을목은 좋아하는 걸 뭐냐면은 갑목을 좋아하고 임수를 좋아합니다. 이 두 개만 있으면 괜찮아요. 임수도 병화의 어떤 거냐, 원래 병임충이지만은 왜 얘는 계수를 싫어하느냐, 왜 임수를 좋아하느냐. 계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예요. 하늘에서는 물이다 이 말이. 그러니까 병화는 비를 싫어하겠죠. 얘는 뭐냐면은 하늘의 비가 물이 아니라 땅의 물이에요. 땅. 땅의 물을 얘가 빛을 비춰주면은 이 임수가 만물을 키우는데 자기 역할을 일정하게 하니까 방해를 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천간에 임수가 있든 지지에 있든 임수 병화는 좋아한다. 특히 어떤 경우를 좋아하냐? 중요한 것이 이거더라. 키가 뭐냐? 병화가 이렇게 힘이 있을 때, 심각할 때 임수가 들어온 것은 최고의 보약이다. 이렇게 막강한데 만약 임자 대운이 들어왔다. 자오상충에도 아주 좋습니다. 길충이라 그래요. 아주 좋은 충.
내년 병오년에 을목일간을 가진 사람들, 병화일간을 가진 사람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번 이걸 보자. 을목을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인월에 태어났다. 묘월에 태어났다. 진월에 태어났다. 얼마나 얘가 지금 봄에 을목 자체는 햇빛을 원하잖아요. 당연히 들어가니까 좋겠죠. 자, 병화를 갖고 태어났다. 근데 신유술이다. 가을철에 병화다. 내가 조금 산전과 수전을 겪을 수 있다. 여기가 태어난 날과 시에서 화기가 있으면 괜찮아요. 아주 괜찮은데 그것이 없다면 산전과 수전과 공중전을 겪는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그런 사람에게는 내년 병오년에 한번 해볼 만하다 이걸 이야기해 줘야겠죠. 제가 이 강의하는 것은 늘 이야기하지만 저에게 상담 받는 분도 계십니다. 돈이 없어서 못 받는 분도 계십니다. 돈이 없으신 분들, 이 일간을 가진 사람들 저에게 상담 안 해도 괜찮으니까 아, 내 일간이 이런 게 지금 적용되어 있구나 그러면 뭔가 준비하고 있다면 시도를 하자. 내가 직장 문제에서 골치가 아프다 그러면은 아, 골치 아프면 다른 쪽으로 가봐라. 왜? 어차피 좋아지니까. 아니면 내가 지금 힘들다? 그럼 조금만 힘 견뎌봐라. 좋은 기운이 들어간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을 갖고 참고해 보시라는 걸 이야기했겠죠. 을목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들, 내년 병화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가을철, 겨울철 금수가 많이 있다면 당연히 내년 병오년에 한번 해볼 만하다, 괜찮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풀어가라는 걸 이야기해줘. 그러면 왜 그러냐? 다시 이야기하죠. 병화는 만물을 키우고 힘이 있어야지 한다. 그런데 가을철, 겨울철에 힘이 약해. 이 병화를 뭘로 봐야 하냐면 병화를 얘는 자기 스스로 강쇠, 강약이 안 돼요. 병화는 그냥 평등이에요. 태양이 떠오르면 너는 기분 나쁘니까 안 비추고 있는 게 없으면 만물을 골고루 비춥니다. 평등의 얘가 평등의 기운을 갖고 있어요. 괜찮아요. 종교가 괜찮습니다. 종교. 자, 그런데 이게 자기가 강, 왕, 쇠 이런 걸 자기 스스로 안 하지만 어떤 영향을 받냐면 병화는 계절의 영향을 받고 시간의 영향을 받아요. 봄의 태양, 여름의 태양 강렬하죠. 지금 겨울이에요. 겨울철 지금 밖에 나가보세요. 오늘 지금 한낮인데도 추워요. 1월달 가보세요. 꽁꽁 얼어있을 때 밖으로 한낮 5시에 가보세요. 춥습니다. 한여름철 6월달에 밖에 나가보세요. 여름 머리 벗어집니다.
계절의 영향을 받는다. 시간의 영향을 받는다. 유일하게 이거 영향을 받아. 그러면 얘가 병화가 찌그러지지 않는다. 이 말에 강쇠가 강하거나 쇠하지를 않는다는 걸 이야기해줘요. 어차피 태양은 태양인데 얘들의 영향을 받는 계절과 시간. 오후 신시, 유시 넘어가면 없어지잖아요. 시간의 영향을 받고 그래서 내년 아침에 내일 아침에 인시에 다시 얘가 올라오잖아요. 이것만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병화가 자존심은 세겠죠. 누구에게? 자기 그릇이 찌그러지지는 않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평등한 이 병화가 보편적으로 희생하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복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생하고 어떤 사람들이 인복이 없냐, 어떤 사람들이 고생을 했느냐. 다시 이야기합니다. 병화를 갖고 있는데 신유술, 해자축 여기에 태어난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가을, 겨울에. 얘 목적은 뭐냐? 임무는 만물을 키워주는데 키워주는 역할을 하지만 힘이 약하니까 고생하고 끝난다 이 말. 그래서 인복이 약한 거에 내가 죽으라고 희생해 주는데 특히 사주에서 병화일간을 갖고 있는데 신약사주 옆에 금수가 많아서 이 병화가 힘이 약할 때는 백발백중 그렇다 이 말이에요. 남에게 희생한다. 그러니까 그걸 안 하고 좀 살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있다. 다시 을목으로 갑니다. 을목은 괜찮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인묘진 사오미에 태어나도 일단 뭐냐 이 병화는 을목은 내년 병오년에 막강한 힘을 갖고 도니까 괜찮다. 얘는 생명을 키우는 병화. 얘는 예를 들면 열매를 익게 해주는 불, 화기. 근데 양쪽 다 위아래가 화의 기운, 강렬한 화기를 갖고 있으니까 아무리 춥고 냉한 기운을 갖고 있어도 이 을목과 병화에게는 가을, 겨울에 태어난 이 병화에게 사주에서 금수가 많이 있을 때 병오는 분명히 얘한테는 비견, 나한테 뭔가 뺏어가는 세력이 아니라 내가 신약하니까 나를 도움 주러 오는 세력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을목과 있는 사람들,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 병오년에 괜찮으니까 한번 그래도 해보자. 항상 이야기하지만 조금이라도 기회가 주어지면 비빌 언덕이 주어지면 치고 나가자. 온전하게 운이 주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온전하게 다 모든 조건을 갖고 들어오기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일정한 부분에서 운이 들어오면 뛰자. 일정한 부분에서 운이 들어오면 치고 들어가자. 그 일간이 바로 을목과 병화에 해당이 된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다 일간도 사주에 보면은 다 구성이 맞게 있겠죠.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이 을목을 병화를 갖고 얘하고 연결시켜서 한번 제가 강의를 좀 하고 있는 것입니다.
타 일간도 그래요. 잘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두 일간은 해보자. 괜찮다. 을목에 있어 병화가 강렬하게 비춰주고 가을 겨울이고 내가 대운에서 막 춥고 냉한 상태에서 얘가 들어오면 을목은 찬스겠죠. 상관이잖아요. 식신이잖아요. 재물을 생활 역할을 하겠죠. 그러니까 을목에게는 뭔가 기회가 왔으니까 내가 움직일 때가 왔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어쨌든 이 부분만 장애물이 없어져야 한다. 사주에서 병화, 아니 을목에게 있어서 이것이 들어오는데 이런 시기에는 장애물이 있으니까 그게 바로 달이겠죠. 이 달을 주의를 하라 이걸 이야기죠. 내년에도 이 달이 들어올 땐 조금 주의하자, 참고하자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을목 일간을 가진 사람들, 병화 일간을 가진 사람들 한번 해볼 만하다. 특히 병화 일간은 가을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 잘 참고해봐라. 금수가 많이 있는 사람들은 한번 해볼 만하다. 을목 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 봄, 여름, 가을, 겨울 보편적으로 한번 해볼 만하다. 너무나 조열한 기운만 아니다면 해볼 만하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병오년에 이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이 병오가 일간 을목과 병화를 갖고 있는데 특히 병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가을, 겨울에 오늘 제가 이 병화를 이야기하는 것은 상담하다가 요즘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오세요. 그래서 병화는 좀 공통적으로 참고해보라는 뜻에서 제가 이 강의를 올린 것입니다. 병화, 가을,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 대운에서 혹은 사주 원국에 금수가 많은 사람들, 을목은 그 상관없다. 사주가 춥고 냉한 기운이 있거나 을목이 너무 조열하지 않은 상태의 을목이라면 해볼 만하다. 계획 세운 것을 한번 추진해 볼 만하다. 여러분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을목일간과 병화에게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